Q3 40 TFSI 콰트로 프리미엄 모델이고요. 콰트로 프리미엄 같은 경우에 좀 이렇게 그릴이 크롬으로 들어가 있고 S라인 패키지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스포티한 모습이 좀 강조가 됐습니다. 특히 이 범퍼 하단의 이 부분이라든가 이 에어댐 이런 splitter 같은 부분들, 그리고 휠도 이렇게 투톤 휠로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S라인 레터링이 이렇게 펜더에도 들어가 있고, 사이드 스커트도 보면 이렇게 좀 스포티하게 좀 더 들어가 있죠. 그리고 스포트백 모델이다 보니까 되게 또 aerodynamics한 옆모습도 보여주고요. 특히 이 트렁크 이 부분 같은 경우에 좀 A5 스포트백까지 좀 aerodynamics함이 되게 돋보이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아우디 welcome light 들어가 있고요. 문 열면 이렇게 ambient light도 굉장히 좀 세련된 느낌이 강조가 된 것 같고요. 사이드 scuff에도 이렇게 불이 들어오고요. 시트도 굉장히 좀 스포티함이 강조가 됐습니다. S라인 패키지가 들어갔기 때문에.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안 들어가 있고요. steering wheel의 그립감도 좋고 S라인 패키지가 들어갔기 때문에 되게 좀 스포티한 steering wheel이 제공이 됩니다. 그리고 adaptive cruise 들어가 있고, 이런 실내 디자인도 보면 좀 아우디지만 약간 좀 람보르기니 같은 그런 느낌도 제공이 되는 것 같아요. 이런 송풍구 디자인에서 좀 람보르기니 같은 이런 느낌도 받는 것 같습니다. 인터페이스도 굉장히 좀 세련됐고요. 이 조수석에 있는 콰트로 요것도 배지도 불이 들어와 있고요. 그래서 이것도 좀 다른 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 다이얼도 조작할 때 고급스러움도 느껴볼 수가 있고, 통풍 시트는 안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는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휴대폰 무선 충전, C타입 충전구 두 개 들어가 있고, 이건 자동 주차 버튼이고요. 전방 주차 센서, idle stop and go, 그리고 traction control, 주요 이거 드라이브 모드 변경, idle stop and go 여기서도 끌 수가 있고요. Armrest 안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랑 충전구는 없고요. 컵 holder랑 이거 휴대폰 놔두는 공간으로 이용하시면 됩니다. 글로브 박스 공간도 여유롭고요. 이쪽에 아마 카드 넣는 게 있을 거예요. 뒷좌석 보시면은 뒷좌석 ambient light도 굉장히 좀 세련됐고 좀 미래지향적이고요. 그리고 이게 선루프 뭐 이게 쿠페 모델이다 보니까 뒷좌석까지 이렇게 선루프는 안 나오지만은 그래도 뒷좌석에서도 시원한 개방감을 제공해주는 이런 선루프도 적용이 됩니다. 그리고 프리미엄 모델이다 보니까 이렇게 roof도 좀 블랙으로 마감이 돼서 굉장히 좀 고급스럽도 강조가 됐고요. 그리고 뒷좌석 편의상 같은 경우 이렇게 송풍구랑 뭐 충전 소켓 정도 들어있고 열선 시트는 안 들어가 있고요.
전동 트렁크는 들어갔고 이렇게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기 때문에 적재하시기도 괜찮고, 이거는 배터리라고 보시면 돼요. 트렁크 수납 공간 하단에는 뭐 수납 공간이 없습니다. 이렇게 또 디퓨저 형태로 또 되어 있기 때문에 되게 스포티함도 많이 강조가 됐죠. 그리고 이런 볼륨감이라든가 스포티한 뒷모습도 좀 Q3 스포트백 모델만의 좀 매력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오히려 Q4보다 더 스포티해 보이는 게 이 Q3인 것 같습니다. 차도 좀 작고 이 Q4보다 좀 차가 더 낮다 보니까 더 이쁜 것 같아요. 펜더 라인도 전부 다 페인팅이 돼 있고, 복합 연비는 10.3km지만 뭐 실주행하시게 되면 이거 이상은 뽑아낼 수가 있어요. 이거 할인도 되고 뭐 바로 출고 가능하니까요. 구매하실 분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전시장 방문하셔가지고 직접 보시면 더욱 마음에 드실 거예요. 특히 이 루프에서 이 C필러 이어지는 트렁크 라인이 굉장히 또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런 스포일러도 굉장히 또 이쁘고요.